자원이 빠르게 고갈돼가는 지금 인류의 평등한 자원 공유와 이상기후를 저지할 계책으로 꼽히는 푸드테크 기술이 이룩한 성과를 확인하고 나아갈 방향을 모색하기 위한 자리가 마련됐습니다. 메트로경제가 지난 20일 푸드이노베이션 포럼을 개최했습니다. 이날 정황근 농림축산식품부 장관과 안병익 한국푸드테크협의회 대표 등이 축사했으며 주요 식품, 유통대기업의 현업 실무자들도 참석해 정보를 나눴습니다. 기조 강연은 싱가포르에 위치한 대체식품 개발 기업 터틀트리의 맥스라이 최고전략가가 맡아 생물 활성 단백질에 대한 정밀 발효 사용에 대해 발표했습니다. 그가 창업한 터틀트리는 식물성 단백질 효모를 활용해 발효시켜 우유 단백질의 핵심인 락토페린을 생산하는 기술을 보유하고 있습니다. 맥스라이는 우유 생산을 위한 일련의 과정 중 젖소는 조악한 시설에서 비윤리적으로 착취당하며 막대한 탄소를 발생시키는데 생산량과 수요가 불균형을 이루다 보니 자원의 접근이 불가능한 국가 등이 생긴다며 콩 등에서 추출한 식물성 단백질 효소 등을 활용해 순수한 락토페린을 정제하는 기술은 비용면에서도 실제 젖소를 통해 생산하는 것보다 저렴하게 더 많은 수요에도 대응할 수 있을 것으로 전망된다고 말했습니다. 장재호 서울대학교 식품생명공학과 교수는 한국 푸드테크의 발전 방향에 대해 설명했습니다. 푸드테크는 푸드 테크놀로지를 넘어 소비자 입장에서 먹는 것과 관련한 모든 기술이라고 정의 내렸습니다. 장 교수는 최근 식품기업이 아님에도 궁극적으로는 식품에 이르는 영역으로 기업들이 진출하고 있다. 우리나라의 대표 전제기업인 삼성전자가 최근 비스포크를 출시하며 조리와 관련한 다양한 혁신을 선보인 것이 예시라며 푸드테크는 식품을 중심으로 한 라이프테크로 확장 진화할 수 있기 때문이라고 설명했습니다. 박용호 노아 바이오텍 대표이사는 조직 배양 기술이 엄청난 발달을 이루면서 동물 복지와 환경보호, 코로나19 사태와 같은 감염병 시대에서의 안전 확보를 위해 배양육 기술과 시장은 엄청나게 발달했다며 현재 세계적으로 3,400여 개의 관련 기업이 연구를 이어가며라고 말했습니다. 그는 단백질 대체 소재와 곤충 단백질 소재 개발과 배양육 생산 등에서 연구가 이루어지고 있고 이들은 각각 문제점도 있지만 식품으로서의 맛과 향의 재현, 소비자의 거부감 극복, 기술과 제도 개선 등에서 상호보완적이라고 밝혔습니다.